제 돈 주고 무려 22통이나 구매해서 쓴 앰플이 있는데요. 정말 구매 내역 보시는 것처럼 덕분에 제 피부가 많이 좋아지고 건강해졌던 경험이 있어서 진짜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 이 앰플 바르고 메이크업 하고 왔는데 피부 표현 너무 괜찮게 되지 않았나요? 제가 제 돈 주고 무려 22통이나 구매해서 쓴 앰플이 있는데요. 바로 랑벨 울트라 리프팅 EGF 앰플입니다. 정말 구매 내역 보시는 것처럼 2022년 6월부터 현재까지 총 22통을 구매해서 지금도 계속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왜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 EGF 성분이 들어간 재생 앰플들을 쓰면서부터 이 피부가 많이 건강해지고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시중에 EGF 제품들을 정말 많이 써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격대가 합리적이면서 동시에 효과를 가장 크게 봤던 제품이 바로 랑벨 제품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랑벨에서 광고 제안을 주셨을 때 단 1초도 고민하지 않고 하겠다고 바로 말씀드렸어요. 그 정도로 제가 이 제품을 너무 좋아하고요. 효과도 정말 크게 봤거든요. 그래서 EGF가 도대체 뭔지부터 말씀드리자면 보통 피부 재생과 탄력이 도움된다고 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EGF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상피세포 성장 인자입니다. 그런데 얘가 피부세포 재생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단백질인데 문제는 우리가 나이 들수록 피부가 노화되면서 EGF 생성량이 급격하게 줄어들어요. 그뿐만일까요? 자외선, 스트레스, 불규칙한 수면 이런 것들 때문에도 생성량이 많이 줄어들고 파괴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약외품이나 화장품으로 외부에서 EGF를 직접 보충하면 지금 보여드리는 임상처럼 전반적인 피부 탄력, 눈가 주름 개선, 피부 색소 침착 완화 이런 효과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EGF가 똑같이 들어가도 절대 이 랑벨처럼 큰 효과를 동일하게 볼 수 없는 이유가 EGF가 너무 민감해요. 진짜 조금만 고온에 노출돼도 활성이 많이 떨어지고요. 직사 광선에도 취약하고 공기 중에 노출돼도 많이 파괴되기 때문에 개봉하는 순간부터 활성도가 팍팍팍팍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지금 같은 겨울철에 여름까지 쓸 제품들을 미리 사서 냉장고에 보관했다 쓰는 편이고요. 용량도 너무 큰 것보다는 이렇게 작은 용량을 여러 개 사서 최대한 제품을 한번 개봉하면 빨리 다 쓰려고 노력해요. 그럼 EGF 효과를 훨씬 더 크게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EGF 원료를 어디 걸 쓰는지 순도는 높은 편인지 꼭 꼼꼼하게 따져서 구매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랑벨 제품을 추천드리는 게 일단 저가의 중국산이 아닌 96, 7% 정도의 정말 고순도 EGF 국내산 원료만 사용하고요. 그리고 생산부터 시작해서 보관, 배송까지 다 콜드 체인 시스템이라 정말 잠깐이라도 고온에 노출되지 않게 해서 EGF 활성이 떨어지지 않게 각별히 신경을 쓰는 국내 업체 걸 쓰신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미팅까지 직접 다녀와서 확인해 봤는데요. 이 EGF 원료를 구입하실 때마다 이 시험 성적서를 따로 다 받으신대요. 그만큼 EGF 효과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 랑벨 대표님이 유일하게 직접 원료 품질부터 시작해서 공정 과정 그리고 배합비까지 다 신경 쓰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EGF는 공정 과정이 길어지거나 여러 가지 다른 성분들과 배합할수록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성분이 이렇게 랑벨처럼 심플할수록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기초 제품에는 무조건 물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조금이라도 피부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정제수 대신 다 병풀 추출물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EGF가 특히 히알루론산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히알루론산이 이 피부에 수분을 끌어당겨서 EGF가 좀 더 자신의 능력을 힘껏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 덕분에 제가 다른 제품들에 비해 효과를 더 크게 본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물 같은 제형이라 바르는 순간 피부에 싹 흡수되거든요. 원래 EGF는 이렇게 제형이 라이트하고 가벼울수록 훨씬 더 활성도가 높아집니다. 반대로 약간 끈적끈적하고 조금 불투명한 우유빛깔이 날수록 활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효과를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랑벨처럼 이렇게 가벼운 제형을 바르셔야 EGF 효과를 훨씬 더 크게 볼 수 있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완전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라서 바르는 순간 피부에 싹 흡수됩니다. 그래서 제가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가장 마음 놓고 쓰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고요. 그래서 보통 피부과 시술을 받거나 압출했을 때 이 제품을 쓰면서 피부가 좀 더 빨리 회복될 수 있게 관리를 2년 넘게 계속 해왔고요. 또 울트라 리프팅이라는 이름 그대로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임상이 정확히 나왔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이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서 계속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는 여기에 FGF도 같이 들어갔는데 EGF는 피부 표피층을 타겟팅하는 활성 인자라며 FGF는 진피층 세포 성장과 재생에 관여하는 활성 인자입니다. 그래서 병풀 추출물이 67.2%, EGF가 13%, FGF가 12%가 들어갔기 때문에 유효 성분만 무려 92% 이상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그래서 집에 하나쯤 가지고 계신 갈바닉이나 이 초음파 기기를 활용하시면 정말 이 표피부터 진피까지 모든 피부층의 효과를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쿼드세라 같은 교차 초음파 기기랑 모델링 팩을 같이 활용해서 이 피부과에서 받는 비싼 재생관리 있죠. 그걸 이걸로 집에서 대신 할 때가 정말 많았어요. 덕분에 제 피부가 많이 좋아지고 건강해졌던 경험이 있어서 제가 22통이나 쓰게 된 거고요. 그리고 제가 랑벨에 좋아하는 제품이 또 하나 있거든요. 바로 제가 한창 이 속건조가 심할 때 도움을 많이 받아서 2통 넘게 제 돈 주고 직접 구매해서 썼던 랑벨 수분 장벽 앰플입니다. 아마 같은 라인의 토너가 워낙 유명템이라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토너랑 이 앰플을 같이 쓰면서 속당김이 많이 잡혔었고요. 또 피부 속이 촉촉해지니까 유수분 밸런스가 딱 맞아졌었나 봐요. 그때 요철이랑 좁쌀 여드름이 정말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랑벨에서 다른 제품 광고 제안을 주셨었는데 저는 정말로 이 수분 장벽 앰플을 쓰면서 피부가 많이 좋아졌던 경험이 있어서 꼭 이 제품을 라둥이들한테 소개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브랜드에 역으로 부탁드려서 오늘 보여드리게 됐는데요. 왜냐면 제가 이 장이랑 이 피부 건강 때문에 누룩으로 발효한 쌀 요거트를 요즘 열심히 챙겨 먹는다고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누룩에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이라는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제가 열심히 먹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유산균이 여기에도 들어있습니다. 왜냐면 피부도 장이랑 똑같아요. 정말 다양한 미생물들이 우리 피부 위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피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데 이 마이크로바이옴에 당연히 유해균이 우세하면 피부에 여드름과 같은 다양한 염증이 생기고 노화가 빨라지고 피부 장벽이 많이 약해지겠죠. 그래서 바르는 화장품으로 유익균을 보충하면 이 피부 위에 서식하는 미생물들이 건강한 생태계를 이루면서 피부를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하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제품을 정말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이라는 유산균 하나만 보고 구매해서 바르셔도 진짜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 왜냐면 이 유산균이 특히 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피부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고 싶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히알루론산 중에서도 초저분자 타입이 들어있기 때문에 표피층도 정말 여러 가지 층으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분자 크기가 굉장히 작아서 가장 최상단에 있는 각질층을 뚫고 가장 밑에 위치한 피부 재생의 시작점인 기저층까지 이 히알루론산이 침투해서 속건조가 딱 잡히게 돼요. 그래서 보시면 우유빛깔에 굉장히 쫀쫀하고 보습감이 있는 앰플이라 지금 같은 가을 겨울에 발라주시면 정말 속건조가 잘 잡히고요. 이 찬바람으로 민감해진 피부도 많이 진정됩니다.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성분 구성이에요. 일단 판테놀이나 알란토인 성분이 수분을 쫙 끌어당겨서 피부 속 수분 보유력을 높여주고요. 그리고 여드름성 피부에 굉장히 안전한 식물성 스쿠알란 오일이랑 아보카도 오일의 수분을 딱 피부에 붙들어줘요. 그리고 마의 끈적끈적한 뮤신이라는 성분이 천연 보습막을 형성해서 이 수분들이 밖으로 날아가지 않게 막아줍니다. 그래서 정말 딱 수분 앰플 기본기에 충실한 제품이라 특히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며 피부 화장 뜨는 것도 많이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저 오늘 오랜만에 이 앰플 바르고 메이크업 하고 왔는데 피부 표현 너무 괜찮게 되지 않았나요?
속부터 완전 수분이 딱딱딱딱 차올라서 속에서부터 지금 광채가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보시면 약간 낫또 같은 그런 끈적함이 느껴져요. 근데 이 끈적함이 왜 건성 피부분들이 바르시는 그런 묵직한 영양크림에서 나오는 그런 끈적거림이 아니고 그 마에 들어있는 그 뮤신 성분 있죠? 그런 끈적거림이기 때문에 저 같은 여드름성 피부분들이 바르기에도 너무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속광이 진짜 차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바르고 메이크업하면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추운 계절에 그 어떤 피부 타입이 발라도 너무 다 괜찮은 제품이라 정말 자신 있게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제가 보여드린 두 가지 제품 모두 정가보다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획자 링크 같이 준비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 아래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고 다음에 더 피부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